자, 안녕하세요. 소년시노비입니다. 아, 자, 지금 가장 중요한 또 표창. 지금 이게 로터스 표창이었나? 어저께 제가 <laughs> 예, 로스터 표창이라고 잘못 읽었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아, 내가 로, 로스터 표창이라고 읽었지 왜? <laughs> 로터스 표창이더라고요. 어저께. 아, 진짜 내가 왜 그런 실수를 했는지 참 모르겠어요. <laughs> 어, 뭔가 로스터 표창이 어, 좀 더 친숙했나? <laughs> 네, 근데 로터스 표창이더라고요, 이름이. 음. 어쨌든 이 표창, 지금 로터스 표창이 여섯 개. 어, 어저께 네 개였죠? 네 개였는데 두 개 더 얻었고요. 어, 스테이지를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무슨 이상한 골렘 같은 거 얘네들 좀 더 이쁘더라고요. <laughs> 멋있는 게 아니라 이뻐. <laughs> 뭔가 귀엽지 않나요? 어, 뭐 이렇게 막 poison 골렘도 있고, 뭐 미니 poison 골렘, 뭐 무슨 미니 아이스 골렘, 음? 뭐 미니 파이어 골렘, 뭐 그런 것도 있고. 음. <laughs> 이거 봐, 미니 아이스 골렘, 미니 썬더 골렘이네. 아, 얘는 뭐야? 썬더구나. 어. <laughs> 아, 이거 몬스터 도감 없나? 아, 이것도 어, 이번에 근데 마우스덕님이 어, 몬스터 도감을 안 만들어 주셨네. 아닌가? 몬스터 도감 어디 있나? 없는데. 표창 도감만 있고 몬스터 도감이 없어. 몬스터 도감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쵸? 아, 몬스터 도감이 없어. 되게 귀엽다. 미니 윈드 골렘. 어, 뭔가 이렇게 날개 달고 날아다니는 애인데. <laughs> 미니 파이어 골, 파이어 골렘, poison, thunder, 뭐 윈드, 어, 아이스, 아, 다섯 가지 있네요. 다섯 가지. 어, poison 골렘. <laughs> 왜 버섯을 달고 있는 거야? <laughs> 버섯 달고 있는 거 뭐예요? 음, 뭔가 그 뭐냐, 어, 거기 어디더라? 어, 겨울왕국에서 나오는 그, 그 트롤 같지 않아요? 트롤? 겨울왕국에서 트롤 나오는 거, 그거 같은 그런 느낌으로. <laughs> 어, 잠깐만, 뭐 다른 거 있다. 어, 그냥 미니 골렘도 있다. 아, 얘는 뭐 나무를 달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음. 아, 그리고 저 이거 뭐냐, 아이템 이거 자동 제작 max 찍었어요. <laughs> max를 찍었습니다. 드디어 max 찍었고, 제작술도 max 어제 찍은 거 보여드렸죠? 어저께, 어저, 어저께 찍은 거 내가 보여드렸었나? 네. 이거 max 찍었고, 이제, 아, 제가 그 루비를 처음에는 그, 잠깐만요. 어우, 바쁘다 또.
합치고, 어디 보자. 녹색 일 단계, 이 단계 해가지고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어, 여기 합치고 이 단계, 이, 일, 삼, 삼, 사, 오, 이, 음, 십자가 여기 있고, 이것도 합치고, 블레이드 표창. 이게 바이킹 표창이었나? 자, 아우. 아, 근데 골렘 진짜 귀엽다. <laughs> 아, 저 도감 나왔으면 좋겠다. 아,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좀, 어, 얘네들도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도감이면 좋겠다. <laughs> 저게 움직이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움직이는 것 자체가. 어, 움직이는 게 귀여워. 그래서 도감에서 이렇게 딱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걷는 모션으로, 어, 그런 걸어가는 모션이 있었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다 했나 이제? 아, 다 했다. 됐다. 어, 합치고 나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아, 맞다. 이거 코스튬 이거 사는 거보다 유물을 사야 되겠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여기 보니까 자동 제작 시 확률적으로 두 개 생성 있잖아요. 요거 때문에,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확률적으로 두 배 획득하는 이런 것도 있고, 예. 그래서 이쪽을 먼저 하고 이쪽을 다 만렙을 찍고 그 다음에, 어, 획득 골드 증가 뭐 이런 것도 있어서 버프가 공격력보다는 버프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쪽을 먼저 하고, 어, 이백 개 모았다. 어, 이쪽을 먼저 하고, 아, 관통의 망치가 좋은데 관통의 망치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디 보자. 보스? 보스 잡아봅시다. 블랙크로우는 뭐 그냥 잡죠 또. 네. 까! 어, 저런 사운드도 나왔구나. <laughs> 얘네들도 말소리 나나? 아, 말소리 나왔구나. 살짝 기억난다. <laughs> 얘도 그냥 잡고, 자, 퀸 슬라임도 그냥 잡죠.
얘도 그냥 잡고, 자, <clears throat> 킹슬라임 얘도 뭐 그냥 잡아요. <laughs> 안 해도 잡습니다. 그리고 제가 피가 지금 이십만이거든요. <laughs> 상당히 많이 올렸죠? 이십만인데 어, 골렘한테 한 방 버티더라고요. 와, 한 방 버티더라고요. 제가 버틴 것 같은데 골렘한테 한 방 버티더라고요. 오, 버티는구나. 공격력이 한 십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공격력이 골렘 골스한테 이제, 자, 가봅시다. 이렇게 음악도 빨라졌다. <laughs> 온다! 맞아라! 와! 잠깐, 여기서 한 오십 퍼센트까지는 깎았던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아, 사십오 퍼센트 깎았다, 그래도. 사십, 오십오 퍼센트 깎았구나. 아우, 야. 아, 상자도 빨리 더. <laughs> 어, 잠깐만. 야, 미니 스톤 골렘 있다. 어, 보라색, 보라색 골렘도 있네. 어, 귀엽다. 아, 음악 빨라지니까. <laughs> 어. 아까 상자도 너무 빨리 지나가. <laughs> 상자가 너무 빨리 지나가요. 아, 진짜. 이 분노하면은 상자도 빨리 지나가고, 아, 정말. <laughs> 상자 빨리 들어가는 건 싫다. 빨리, 빨리 이렇게 지나가는 건 너무 싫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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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이 귀여워. <laughs> 미니 골렘이라 그런가? 어. 예, 뭔가, <laughs> 뭐 이렇게 키우고 싶어지지 않나요? 아, 귀엽네. 쟤 이렇게 펫으로 나오면 되게 재밌겠다. 쟤들 펫으로 없나 혹시? 포스트 해보자. 펫에 골렘 없나 골렘? 아, 골렘이 없네. 아쉽다. 어? 잠깐. 상점. 야, 펫으로 안 나오나? 아, 그리고 저 어저께 어, 자, 자기 전에 잠깐 랭킹을 봤는데 제가 랭킹 팔 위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헛! 내가 팔 위라니! 어, 뭐야, 오 위로 또 떨어졌어. 아, 방금 전에 봤을 때 사 위였는데. 아, 오 위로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laughs> 제작 횟수.
응? 뭐지? 합성 횟수 육만 이천팔백구십구, 육만 이천, 뭐야? 이분들 혹시 버그인가? <laughs> 아니면 순위가 이상하게 돼 있네, 이분들. 어, 제작 횟수는 내가 삼인데? <laughs> 연비화님 보자. 연비화님 육만 이천, 음, 합성 횟수 육만 이천, 육만 이천, 어, 그렇구나. 어, 판정공파님 칠만 구백사십구, 칠만 구백사십구인데 뭐지? 이분 핵인가? <laughs> 뭐, 뭐지 이거? 개수가 왜 이렇게 많이 차이나? 제작 횟수랑 업데이트가 안 돼 있나? 음, 뭔가 좀 이상하네요. <laughs> 이분 보자. 육만 팔천구백. 육만 팔천구백인데, 어, 순위가 바로바로 갱신이 안 되나 본데요, 이거? 제작 횟수는 삼인데, 아, 뭐지? <laughs> 음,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제작 횟수하고 이렇게 차이 나, 뭐, 표창을 버리는 기능도 없어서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없는데, 이게? <laughs> 이, 위에 계신 분들 좀 이상하다. <laughs> 어, <clears throat> 플레이 타임 보자. 이십구 위로 올라갔다네요. 원래 삼십 몇이었던 것 같은데 이십 몇위로 떨어졌, 올라갔어요. 아까 그 판 연비화님 여기 있다. 어, 연비화님 여기 있구나. 판정공파 이분도 여기, 여기 있고, 음, 그리고 몬스터 사냥 나 몇이지? 칠십이. 어, 나 되게 못 잡았네. <laughs> 음. 최고 스테이지는 상위 육 퍼센트. 어, 많이 올라왔다. 그래도 처음 할 때 상위 십일 퍼센트였는데 육 위까지 올라왔네요. 육 퍼센트까지. 조만간에 다시, 조만간에 순위에 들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음. 근데 전체적인 순위를 봐, 전체에서 순위로 봤을 때는 별로 차이가 없나 본데. <laughs> 어, 여기 있다. 나. <clears throat> 정보는 뭐지? 아, 이거구나.
자, 저장을 하고, 어, 오늘, 오늘은, 아, 맞다, 잠깐만. 아이템을, 이거, 제작시간 감소 늘리고, 어, 보유 개수 증가 이쪽은 나중에 하고, 돈이, 아, 좀만 더 모으면 되긴 해요. 자, 갑시다. 따다단. 합쳐, 합쳐. 합쳐, 합쳐. 합치세요. 합쳐요. 합치고, 합치고, 여기 합치고, 여기 합치고, 됐다. 아, 이제 너무 많이 합치다 보니까 <laughs> 너무 익숙해졌어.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표창은, 아, 오늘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모여가지고 이 표창이 여덟 개가 되면은 그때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되면 여덟 개 되겠죠? 오늘 두 개를 얻었으니까, 어제 네 개였죠? 두 개 얻었으니까 내일 되면 여덟 개가 되겠죠? 음, 네, 여덟 개가 되면은 그때 내일, 내일 진화를 시키겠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얘네. <laughs> 기승전 귀여워. <laughs> 아. 자, 오늘 뭐 영상은 표창키우기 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